소상공인 50만원 지원금, 아직도 신청 안 하셨나요? 소상공인 지원금인 부담경감 크레딧은 50만원 혜택의 크레딧 카드를 지급하는 지원 정책으로 운영비 공과금 배달비 등 다양한 곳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소상공인 지원금 부담경감 크레딧은 2025년 11월 28일까지 신청 접수가 진행되지만 예산 소진 시 조기 마감될 수 있기 때문에 빠르게 신청하여 혜택을 받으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. 소상공인 부담 경감 크레딧 또한 누구나 신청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. 연 매출 3억 원 이하의 영업 중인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지원하며 유흥업 부동산 사용업체 등은 지원 대상에서 제외되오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그외 신청 방법 및 유의사항은 아래 설명란의 링크를 통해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.